자, 그 다음 문제로 육십삼 번 도와드릴게. 보세요. 자, 육십삼 번. 한 개의 동전을 네 번 던져서 앞면이 두 번 이상 나오면 <clears throat> 주사위 한 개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에 사를 더한대. 자, 이거지. 동전을 네 번 던졌어. 거기서 앞면이 두 번 이상이 나오면 주사위 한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 있지? 눈의 수, 나온 눈. 눈의 수에다가 얼마를 더해? 사를 더하자. 그 다음에 앞면이, 앞면이 한 번 이하로 나오면, 한 번 이하로 나오면 한 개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온 눈의 수를 세 배를 하자. 요런 게임을 하겠대. 자, 그랬을 때 여러분들 어, 여기서 한 번의 시행을 지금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점수가 팔 점 이하일 때 팔 점 이하가 나오는 전체 경우를 찾아서 그 중에서 봤더니 동전은 두 번 이상이 뒷면이 나온다는 거야. 자, 그럼 상황 한번 분석해보자고. 상황을 한번 분석해보면 <clears throat> 동전 네 개를 동시에 던졌어. 그러면은 앞면이 두 번 이상이 나와. 앞면이 두 번 이상, 앞면이 두 번 이상, 앞면이 두 번 이상. 얘는 앞면 두 번, 앞면 세 번, 앞면 네 번이 나오겠지. 근데 어떤 동전에서, 아니지, 어떤 회차에서 두 번 이상의 앞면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거든. 자, 그러면은 얘는 이제 확률을 먼저 구해보자. 얘를 한번 확률을 구해보면은 얘는 앞면이 두 번 이상이니까 반대로 앞면이 한 번 또는 하나도 안 나온 확률을 구해서 전체를 빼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겠거든. 그럼 얘를 먼저 계산하자. 앞면이 한 번 나오거나 하나도 안 나와. 그러면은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거 네 번 중에 한 번, 그리고 동전은 한 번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. 그러면은 나머지 세 번은 뒷면. 그 다음에 네 번 중에 빵 번, 한 번도 앞면이 안 나와. 이분의 일의 사제곱. 요거를 계산하면 앞면이 한 번 이하로 나올 확률이 되는 거지. 됐죠? 자, 그럼 계산하면 요거는 십육분의 일에 사. 십육분의 사. 요 뒤에 거는 십육분의 사 씨 제로니까 일. 이거 십육분의 오 나오나 보다. 그럼 얘가 십육분의 오면 요건 여섯 번의 확률의 개념이니까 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오. 계산하시면 십육분의 십일이 됩니다. 자, 동전 네 개를 동시에 던졌을 때 또는 동전 하나를 네 번 던졌을 때 어, 동전 앞면이 두 번 이상이 나오는 경우, 한 번 이하가 나오는 경우 각각의 확률을 구해주십니다. 자, 이때 눈의 수에서 우리가 어, 사, 사를 더했을 때, 자, 사를 더했을 때 그럼 여러분들 일단 한 번 시행해서 얻는 점수가 팔 점 이하라고 그랬거든요. 그럼 팔 점 이하가 나오는 상황을 우리가 먼저 분석해 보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. 어, 팔 점 이하가, 팔 점 이하가 이거 조건문 한번 쌤이 한번 보여주고 얘기해야 되거든. 자, 이렇게 하자. 상황은 총 두 개야, 네 개야 얘들아. 어떻게 되냐면은 앞면이 두 번 이상 나오고 그 다음에 앞면이 한 번 이하 나오고 그 다음에 주사위에서 나온 눈의 수가 더해져서 팔 이상이 되는 경우, <clears throat> 눈에다가 사를 더했을 때 팔 이상이 되는 경우, 팔 이상이 되는 경우, 팔 이상이 되는 경우, 아, 팔 이하라고 그랬구나. 그럼 여기는 어, 구 이상, 팔 초과, 팔 초과. 그 다음에 어, 눈에다가 사를 더했을 때 팔 이하. 또 요거는 앞면에다가 앞면이 한 번 이하가 나왔을 때 그때는 눈의 수에다가 삼을 곱해야 되지. 삼을 곱했을 때 팔 초과. 눈의 수에다가 삼을 곱했을 때 팔 이하. 상황은 총 네 가지야. 근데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먼저 뭘 만족해야 돼? 팔 점 이하일 때. 그럼 팔 점 이하인 거는 요거지. 팔 점 이하, 팔 점 이하. 요 상황 중에서 동전의 뒷면이 두 번 이상 나왔을 때야. 자, 근데 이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눠줘야 되거든요. 앞면이 두 번 이상 나오면은 앞면이 두 번이면 뒷면 두 번, 앞면이 세 번이면 뒷면은 한 번, 앞면이 네 번이면 뒷면은 빵 번이야. 근데 이제 뒷면이 두 번 이상 했으니까 요 중에 앞면 두 번이면 뒷면 두 번인 게 있지. 요 일부가 또 들어갈 거고, 앞면이 한 번 나오면은 뒷면 세 번, 문제에서 원하는 거지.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오면 뒷면이 네 번, 문제에서 원하는 거지. 그러니까 내 얘기는 뭐야? 전체 상황 중에서 찾는 문제가 아니라 노란색 일부 중에서 그 중에서도 요 상황과 요 상황에서 이 두 번째 이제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를 찾아, 확률을 찾아 분자를 올려주면 돼. 이거 조건부 확률 문제라고요. 내가 원하는 거 요거잖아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내가 찾는 확률 P는 먼저 앞면이 두 번, 세 번, 네 번 나와야 된다고. 그러면은 앞면이 두 번, 세 번, 네 번, 네 번 나올 확률은 십육분의 십일이었지? 십육분의 십일 곱하기, 자, 눈의 수에다가 사를 더했더니 팔 이하가 나오려면은 이 눈의 수는 누가 나와야 돼? 눈은 누가 나와야 돼? 여기는 일, 이, 삼, 사가 나와야 돼. 그럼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일, 이, 삼, 사가 나올 확률은 육분의 사가 되겠지? 육분의 사. 자, 이게 요 확률입니다. 자, 두 번째, 두 번째는 앞면이 한 번 이하가 나올 확률 십육분의 오였죠? 십육분의 오.
에서 자, 이번에는 뭐가 나와야 돼? 눈의 수에다가 세 배를 했더니 팔 이하가 돼야 돼. 그럼 이때 가능한 눈의 수는 일, 이, 삼, 삼은 구니까 안 되지? 일, 이, 두 개야. 그럼 육분의 이의 확률이 되겠지. 육분의 이의 확률. 이 둘을 더하는 게 분모 전체가 되는 거야. 그럼 이제 내가 원하는 조건부 확률의 결과는 이 중에 이 중에 이제 일부가 덜어져서 또는 전체가 분자로 올라가면 돼. 아까 말했죠? 앞면이 하나 이하가 나오는 경우는 앞면이 하나면 뒷면 세 번. 이거 만족하지? 앞면이 빵 번이면 뒷면 네 번. 이거 만족하지? 그럼 이 확률 자체가 분자로 올라가야 돼. 십육분의 오 곱하기 육분의 이가 돼야 돼. 자, 여기서는 다 올라갈까? 그럼 이거 확률 일이게. 그치? 어떻게 돼야 돼? 아까 말씀드렸지? 여기서는 앞면이 두 번 나와야 뒷면이 두 번 나오고, 앞면이 세 번 나오면 뒷면 한 번이니까 딱 되는 건 앞면 두 번밖에 없어. 그래서 여기서는 누가 올라가야 되느냐? 여기서는 앞면이 두 번 나오고, 됐죠? 그 다음에 눈의 수에다가 사를 더했을 때 팔 이하가 되는 경우. 자, 앞면이 두 번이야. 두 번이야. 그러면은 네 번 중에서 두 번이 앞면, 두 번은 뒷면이니까 요렇게 계산을 해야겠지. 동전에서는. 자, 눈의 수에서는 사를 더했을 때 팔 이하니까 일, 이, 삼, 사 여전히 육분의 사가 될 거야. 그래서 요거를 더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내가 원하는 확률이야. 한번 정리하면 요 두 노란색 울타리에 있는 확률들 요거 중에서 얘 전체 또는 얘 일부가 올라가면 되는데 이 확률 전체가 문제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확률이기 때문에 분자고, 여기서는 그 일부가 언제 앞면 두 번, 뒷면 두 번이 올라가는 경우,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. 자, 육십삼 번 마무리하자.